야, 여기만 지금 몇 번 들리나 몰라 나 지금. 카와산에 canyoning을 하러 떠나기 전에 아침을 먹었던 스무스 카페에 잠시 들렀습니다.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카페를 들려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양제를 마시고 와야 돼요. 영양제. 이십 페소 팁을 줬어요. 얼음컵을 얻어서 이거 마시고 가려고요. 약입니다, 약. 저 호텔에서 일하던 시절에는 근무 마지막 막판에 한 삼월, 그러니까 제가 사월 일일까지 일했거든요. 이월 말부터 삼월까지 한, 한 달 이상, 한 달 반 정도는 거의 <laughs> 매일 마셨습니다. 와, 여기는 장사 잘 되네요. 테이블이 꽉 찼어. 저 안쪽까지. 웬일이야. 이제 갑니다. 영양제를 복용했으니 출발! 카와산에 거의 다 왔을 때쯤 외국인 몇 명이 오토바이 타고 가는 모습을 보았는데 아무래도 이 사람들 카와산 canyoning을 가는 사람들로 보입니다. canyoning을 어디서 신청해야 할지 아무 정보가 없던 저로서는 일단 이 사람들 뒤를 무작정 따라가 보기로 했는데 결국 이 사람들이 들어가는 여행사 사무실을 발견하고 저도 그곳에서 투어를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But the office is here.
온양나는 락커도 있어요. 여기는. 가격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잠깐 나올래? 아저씨 쉬 좀 하게? 금액은 이천백 페소로 어딜 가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뒤를 졸졸 따라왔던 백인 팀은 우리 팀보다 앞서서 canyoning 투어를 출발했고 저는 필리피노 네 명과 함께 이제 출발 지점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다른 데는 다들 오토바이로 올라가는데 차가 있어서 안심이 됩니다.
필리피노 커플 두 팀과 가이드 세 명의 저까지 총 여덟 명이 미니 지프니를 타고 canyoning 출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저희처럼 미니 지프니로 출발 지점까지 이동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여행사 손님들은 오토바이 뒤에 타고 이동하기도 합니다. canyoning에 참가한 손님들 중에 제가 가장 늙었다고 생각했는데 저보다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백인 아저씨를 발견하고 살짝 놀랐습니다. canyoning을 출발하는 계곡까지 걸어서 이동하는 방법과 짚라인으로 이동하는 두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껏 한 번도 타보지 못한 짚라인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짚라인을 타려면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제 순서가 다가오며 살짝 긴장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긴장감은 잠시였고 바로 설레이는 기대감으로 바뀌더라고요.
짚라인 구간이 생각보다 짧은 건지 일 분도 채 안 돼서 도착했습니다. 짚라인에서 내린 다음 계곡 아래 스타트 지점으로 이동하는데 평소 운동을 전혀 하지 않던 저는 벌써부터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저 멀리로 계곡물이 보이는데 가슴이 설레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jumping point로 이동 중. 오케이.
Yeah, jump boleh. Okay, boleh. Yeah, 하나, 둘, 셋, go! Woo! 하나, 둘, 셋, woo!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입니다.
점프할 땐 정말 재밌는데 그 점프 지점까지 걸어서 이동해야 하는 게 보통 힘이 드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기념샷을 찍는 포인트인데 사진을 찍어주겠다는 가이드에게 그냥 통과하자고 했습니다. 이후로도 기념샷 포인트는 계속해서 패스했습니다.
Like water slide?
Focus on you, yeah. Oh yeah!
Yeah! 이건 맑은 물이니까 먹어도 되겠지. 아, 와, 계단이야, 계단.
바위를 쪼아서 만든 계단을 내려갈 때 미끄러질까 긴장했습니다. canyoning 왔다가 부상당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싶은 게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So ikaw go slide there or here? Just here, here. Uh, okay. Down. Just lay, lay down. Yeah, more, more. Yeah, more. Yeah, lay down, lay down now. Woo! Woohoo! All right. Woo!
카와산 canyoning 투어에 참가한 여행객들은 서너 명의 소규모 그룹부터 열 명이 넘는 대규모 그룹까지 대부분이 다수의 일행들과 함께 온 여행객들이었고 저처럼 혼자 온 경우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혼자서 온 저는 그룹 여행객들에 비해 기동성 측면에서도 유리했지만 기념샷 포인트들을 모두 건너뛰기 해가며 서두른 결과 다른 그룹들을 하나하나 추월해가며 앞서 나갈 수 있어서 보통 canyoning에 걸리는 평균 소요시간보다 훨씬 짧은 시간에 전 코스를 주파할 수 있었습니다.
고양이! 고양이! 좋았어! 영자! 좋았어! 영자!
쉬지 않고 계속해서 앞팀을 추월해 나가던 중에 급격하게 체력이 떨어지며 심장박동이 엄청 빨라짐을 느꼈습니다.
Okay na. Sinsa na yo.
Yes.
조금 전까지 가이드 도움을 일체 받지 않고 이동했었는데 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걸 가이드도 알아차렸는지 이때부터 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이 canyoning이 상당한 체력을 요하는 코스라는 건 이미 예상했지만 실제로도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난코스였습니다. 점프하는 코스만 계속된다면 재밌고 별로 지칠 일도 없겠지만 그 짧은 몇 초짜리의 점프를 위해서 jumping point까지 급경사의 계곡을 힘들게 내려가야 합니다.
Okay, keep going.
제 상태가 걱정되는지 가이드가 잠시 쉬어갈 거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쉬지 말고 그냥 계속 가자고 했습니다.
It's okay.
때로는 뒤로 점프하는 구간도 있습니다.
Like this. Wow. Too many people there.
가까이 가보니 그곳에 쉼터가 있었습니다.
댕댕아.
저도 바닥에 철푸덕 앉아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He's shy. He's shy. Shy.
Don't be, don't be shy.
Brownie. Brownie. Don't be shy.
Oh, wow. No, no. Only pass.
Pass.
어.
이곳은 순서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서 그냥 패스하기로 했습니다.
Because
그리고 이 구간도 제가 그냥 패스하자고 했는데 가이드가 재미있을 거라면서 적극 추천합니다.
우와. 오.
가이드를 따라서 좁은 바위 틈을 통과하는 색다른 경험을 해보며 가이드의 조언을 따르길 잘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 사람 하마터면 다칠 뻔했습니다. 보고 있던 제가 다 가슴이 철렁했네요.
우. 와우.
후반부에는 너무 힘이 들어서 가이드에게 끌어달라고 했습니다.
어.
외국인 여성 두 명을 케어하는 가이드는 두 명을 함께 끌고 갑니다.
카와산 canyoning 점프대들 중에 최고 높이의 점프대입니다. 역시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미안하지만 나홀로 온 손님이 있으니 먼저 좀 뛰게 해달라고 가이드가 그렇게 새치기를 해줘서 저는 그렇게 양해를 얻고 바로 점프할 수 있었습니다. Canyoning 구간 곳곳에 있는 여러 개의 쉼터 중에 마지막 쉼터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쉼터에서 꼬치구이를 많이들 주문하던데 저는 꼬치는 별로라서 코코넛 주스를 주문했습니다.
외상이에요, 외상. 우땅 코코넛. 아, 이거.
코코넛 주스를 다 마시고 일어서려는데 가이드가 매점 아주머니에게 코코넛을 잘라달라고 하더니 저에게 코코넛 안에 과육을 먹으라고 하면서 코코넛 껍질을 이용해서 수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맞고. This is kutsara. 아. 오.
Yeah. It's very delicious. Oh yeah.
음.
Yes, right?
음.
기념샷 촬영 포인트는 죄다 패스하며 지나칩니다. 생각보다 걷는 구간이 길어서 상당한 체력이 요구되는 투어입니다. 하류 쪽에는 수영하기 좋은 지역이 있어서 기념사진도 찍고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도 많아 보였는데 저는 여기도 그냥 패스하자고 했습니다. Canyoning 코스에 있는 마지막 점프대입니다.
Yeah, walk ahead in there.
아, 네.
Yeah.
음.
여기도 그냥 패스할 거냐고 가이드가 묻길래 이건 재미있어 보여서 꼭 점프해보고 싶다고 가이드에게 말하고 제 영상을 찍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Go. Yes. Whoa! Woo!
투어 구간의 마지막에는 마치 풀장처럼 생긴 곳도 있었습니다. 에너지가 완전 바닥나서 후들거리는 다리를 쩔뚝거리며 드디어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나. 야.
Okay.
으아.
Yeah.
으아.
Woo!
와.
Kapoy. Pagod.
Pagod.
Yeah, pagod.
Very interesting, but very pagod.
Very, yeah. Very pagod, yeah. Eh,
Yeah, you all guys. And you also pagod?
yeah, pagod also.
어.
<laughs> What is pagod in Korea?
아, 힘들어.
Hindoro.
응, 힘들어.
Yeah, yeah. Hindoro, pagod.
오늘 canyoning 투어는 일반적인 투어 소요 시간의 절반밖에 걸리지 않았다면서 가이드가 약간 놀라워했는데요. 사실 오늘 스케줄이 빡빡한 상황이기에 저로서는 투어를 서둘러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슬롭까지 두 시간을 달려가서 오토바이를 반납해야 하고 다시 버스를 타고 네 시간을 달려서 세부까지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죠. 짧은 여행 일정 때문에 이렇게 서두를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매번 상상으로만 그쳤던 오슬롭 여행을 그야말로 번갯불에 콩 볶듯이 서둘러 떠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 카와산 canyoning 때문이었는데요. 이 투어를 결정하며 제가 생각했던 단 한 가지 사실은 한마디로 더 늙기 전에 떠나자 하는 거였습니다. 그만큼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불가능할 투어라 생각되었고 더 나이 먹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떠나야겠다 마음먹었죠. 그동안 필리핀 각지를 여행 다니며 많은 데이 투어를 경험해 보았지만 그 중에서도 카와산 canyoning은 가장 기억에 남을 만한 멋진 투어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체력 소모가 많았던 투어였기도 하고요. 영상을 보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